가져오게 되면서 사실 삼성생명이 마음이 많이 편해졌는데 일단 승리는 확정지었습니다. 자, 네 번째 단식 매치 황민하와 안재현입니다. 황민하 곧바로 공격 선택, 안재현 받아냈습니다. 하지만 공격 길게 빠져나갑니다. 황민하의 서비스. 안재현 뒤로 물러나면서 받았고요.
예.
두 점 연.
네, 황민입니다.
그렇습니다. 회전 걸렸어요.
아!
탑스핀 대결. 어?
네.
안재현의 서비스. 멀어지면서 상대 공략해보고 있고요. 살짝 속도 늦춰보다가 속도를 올리면서 득점까지.
팔을 뻗어서 백핸드, 아, 탑스핀 참 멋있, 멋있습니다.
예, 황민하의 서비스.
예.
안재현의 공격 성공합니다.
예, 기다려야 됩니다.
예.
네.
안재현 리시브 흔들렸고요. 삼 대 삼 동점. 오, 서브로 득점을
음. 짧은 거 같이 기다리면 좋겠습니다. 황민하 선수.
만들었습니다.
네.
황민하의 백핸드 벗어납니다. 황민하의 찬스볼 득점 만듭니다. 한 점 차. 황민하의 공격 네트 맞고 넘어갔는데 다시 한번 넘기지 못했습니다. 육 대 사 두 점을 앞서 있는 안재현의 서비스. 나갑니다.
리시브 때, 네.
그렇습니다. 안재현의 공격 범실. 탑스핀 받아내는 과정.
다가 어, 해줘야 되는데 조금 더 늦네요.
예. 탑스핀 받아내고 있는 황민하. 랠리 이어집니다. 하지만 네트 맞고 나가면서 안재현의 마음처럼 되지 않았던 한 점이었습니다.
아, 백핸드 플릭에도까지 갔었는데, 네, 망설이, 망설이게 됐어요.
아, 예. 게임 포인트 안재현 밖으로 벗어나면서 이번 첫 번째 게임을
박자를 찾아서 계속 어, 할 수만 있다면 또, 어, 좋은 경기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번
박자를 좀 찾아서 잡아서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
예.
아, 이런 거죠. 어,
아, 하지만 맞받아봤지만 네. 황민하의 서비스.
어, 아, 정말입니다.
백핸드 공격 날카롭습니다. 예. 두 번째 게임 계속해서 이어집니다. 스핀 걸렸고요.
좋아요. 네, 네.
안재현의 공격 벗어납니다. 플레이들을 좀 많이 노려봐야 하는 황민하인데요. 백핸드 꺾어봤고요.
아, 좋아요.
탑스핀.
네네.
안재현의 탑스핀 벗어. 안재현의 서비스.
곧바로 공격 시도, 하지만 두 번째는 길었습니다. 미래에셋증권 황민하의 서비스. 넘기지 못합니다.
네.
서비스 포인트.
안재현 선수가 안 해요.
그렇습니다. 황민하의 서비스. 빠르게 오고 갔는데 대사. 탑스핀 시도해봤던 황민하 서비스.
아,
황민하의 백핸드 빛나 렛입니다. 곧바로 공격 시도. 멀리 벗어나서 받아내고 있는 안재현 득점!
아! 수비 선수처럼 <laughs> 롱톱으로.
그렇습니다. 예.
예. 아,
자,
습니다 저런 건. <laughs>
예. 칠 대 사의 스코어. 들어 올려봅니다. 공격 성공! 황민하.
질 것 같습니다.
예.
예, 몸이, 몸과 볼의 거리가 맞지 않아서요.
백핸드 공격 날카로웠고요. 탑스핀 테이블 위에서 한 점.
네. 네.
안재현의 서비스. 어, 자, 이 리시브 백핸드.
조금 무리였어요.
예.
네.
칠 대 칠 동점.
아, 회전. 네.
아, 공격 벗어나면서 이제 예.
예측이 안 돼요. 어느 정도 회전이 되는지. 어, 좋아요.
안재현을 흔들어 넣습니다. 황민하. 구 대 칠의 스코어. 안재현의 서비스. 공격 길게 빠져나갑니다.
네요.
예. 안재현의 서비스. 기회가 왔습니다만 받아내고 있는 황민하. 스핀 걸렸죠.
아, 네, 네.
황민하의 득점을 스코어 동점을 만들 수 있습니다. 찬스볼 살려내면서 이번 두 번, 세 번째 게임 황민하의 서비스로 출발합니다.
음,
황민하의 득점.
음. 아, 범실이 나는 건, 겁니다.
예.
어.
황민하 선수가 두 점을 예.
네.
곧바로 공격 시도 하지만 당합니다. 안재현의 서비스. 곧바로 공격 전환.
어. 네.
안재현의 득점. 황민하. 찬스볼. 역시나 이 찬스 살려내고 있는 황민하. 사 대 일 황민하가 석점을 앞서 있습니다.
음.
공격 성공 황민하. 안재현의 서비스. 살짝 방향 꺾였는데 안재현의 공격 벗어납니다.
네. 감으로 이제 맞받아서 응수를 해야 되는데 계속 지금 그게, 어, 많은 회전이 있기 때문에.
득점 올라가는 안재. 황민하의 서비스. 황민하 물러서지 않습니다. 탑스핀 백핸드로 받아냈고 탑스핀 전환.
아.
아, 벗어납니다. <laughs> 황민하가 현재 석점을 앞서 있습니다.
아.
벗어납니다. 공격 범실 황민하.
아. 아, 네.
안재현의 공격 성공. 날카롭게.
네, 할 때가 있는 것이 어, 그때를 그때그때 예, 보면서 해야 됩니다.
예, 그렇습니다. 자, 백핸드 안 넘어갑니다.
어, 네.
저
어, 네.
황민하의 백핸드 강력합니다.
상황에서는. 네.
그렇습니다. 석점의 리드 황민하의 서비스. 바로 회전 걸어봅니다. 탑스핀 백핸드까지 받아냈고요.
아,
공의 흐름 바뀝니다. 네트 맞으면 안재현의 서비스.
아, 네.
안재현! 주먹을 풀립니다. 팔 대 칠 한 점 차 안재현이 동점을 향해 갑니다.
어, 어,
오! 그러나 허용하지 앞서 있는 황민하의 서비스. 나갑니다.
어, <laughs>
경기 종료됩니다. 탑스핀 빗나가면서 황민하.
아,
안재현의 서비스. 안재현 받지 못해요.
아, 어,
다시 한번 자신의 이번 매치 승리를 결정짓는 황민하 선수입니다.
네. 아, 진짜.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